누가 왜 헤어졌어?
그러니까 어, 서로 일도 멀리 하기도 하고 원래 같이 살기도 했었는데 일 때문에 이제 본집 가는 날이 많아가지고 서로 네, 약간 남자 쪽에서도 살짝 일 때문에 바빠서 저를 이제 신경 못 써줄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하면서 헤어졌긴 하거든요.
어, 응.
못 챙겨줄 것 같다고.
그러니까 힘들어서 헤어진 거, 싸워서 헤어진 게 아니라 뭐 같이 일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헤어진 거야?
네.
남자가 먼저 헤어지자고 그랬어요?
네, 아마 일, 네.
재회 안 돼.
근데 살짝 저를 후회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.
남자가 핑계대고 떠난 거야.
네. 아, 그래요? 지금 여자, 어, 다시 안 돌아올까요?
내가 봤을 때는 안 돌아와요. 그러니까는 내가 솔직히 얘기해 주는 거야. 안 돌아오니까 괜히 이 친구 기다리다가는 더 마음고생하고 몸만 상해.
네네네.
그 다음에 우리, 우리 뿔리님 창창하잖아요.
네. 네.
응?
네.
창창해. 우리, 그 다음에 우리 뿔리님은 남자 진짜 잘 사귀어야 돼.
맞아요.
남자 잘못 사귀면 평생 고생해. 그 다음에 그냥, 그냥 나 떠난 사람은 그냥 가감하게 잊어버려.
네.
미련 갖지 마. 근데 이제 우리 뿔리님 성격이 그런 걸 한, 못 끊는 게 또 한 번에 못 끊어.
맞아요.
그런 성격이야. 내가 좀 안타깝게 다른 걸, 다른 데로 좀 돌려요. 이렇게 생각이나 뭐 이런 거를. 응?
아, 아무리 해봤는데, 한, 지금 헤어진 지 한 달 반이 돼가는데도,
엄청 생각나고 자다가도 생각나고 막 엄청 날 거야. 또 그런 게 되게 민감하고 그런 성격이고.
네. 네.
응? 근데 지금 힘들 거예요. 지금 힘들 건데 이 남자는 내가 보기엔 안 돌아와. 내가 봤을 때 핑계 대고 떠난 거니까 그렇게 알고 마음 싹 비워.
음, 네.
응?
아, 네. 네.
마음 비워버려요. 그 다음에 연락 뭐 기대도 하지 말고 그냥 머리에서 지워. 머리에서 지워버려.
네.
계속 머리에 두면 본인만 아프고 본인만 힘들어. 더 힘들어. 그 다음에 희소식. 예?
네, 어떤 거?
뿔리님한테 남자가 나타나.
연상으로 나타날까요?
어, 연상으로. 연상을 사귀어야 돼.
맞아요.
뿔리님은 연상을 사귀어야 돼. 연하 사귀면 절대 안 돼.
네. 맞아요.
알았죠? 연하 사귀면 안 돼. 연하한테 당해.
네.
뿔님 성격이 너무 유순하고 뭐 착하고 이래가지고, 어? 계속 남한테 당하고, 어, 이런, 이런 성격이란 말이야.
혹시 언제쯤 만날까요?
응? 그러니까 남자도 내가 잘 사귀어야 된다는 거야.
언제쯤 만날? 음,
차라리 지금 이 남자 잘 헤어졌어. 얘는 솔직히 내가 할 때 C까지 알면 좋은데 얘는 좀 솔직히 말하면 괜찮은 남자야.
아,
괜찮은 남자였어.
네.
응?
네.
괜찮은 남자인데 얘는 더 다른 사람을 원하고 더, 더 많은 걸 원하는 남자예요.
아, 아,
예? 그러니까 핑계대고 갔으니까 내가 봤을 때 핑계대고 간 거야. 떠난 거니까 그냥 머리에서 지워버려. 머리에서 싹 지우고.
혹시 그 남자의, 연상 남자애는 언제쯤 나타나요?
누구야?
연상 남자분은 언제쯤 나타나요?
언제죠? 너무 외롭지. 지금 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 뿔리님이 이거를 빨리 벗어나려면 진짜 남자가 빨리 나타나, 다른 남자가 나타나 그 남자를 사귀면 이걸 벗어날 거예요. 에?
네.
근데 그 연상이 나타나는데 내가 볼 때는 뿔리님이 좀 적극적으로 해야 돼. 뭐 남자가 뭐 가만히 있는데 남자가 와서 뭐 같이 뭐 데이트 한번 할래?
아, 네.
이건 아니야.
네.
뿔리님이 좀 적극적으로 하는데 근데 솔직히 또 그렇게 적극적이지 못한 성격이야. 근데 그 노력을 해야 돼.
맞아요.
노력을.
네.
응? 내가 알려줄게.
음.
내가 언제 나타나는지는 알려줄게.
네.
응? 그때까지 내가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, 이 떠난 남자 말고도 남자는 꼭 나타난다. 어?
음, 네.
이 남자보다 더 좋은 남자도 나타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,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너무 마음의 상처 많이 받지 말고.
네. 네.
아시죠?
네.
내가 안타까워서 그래요.
네.
너무 정생길 것 같아. 내가 보니까 성격이랑 보니까 이거 못 잊어가지고 지금 사주에 막 나오니까 안타까우니까 빨리 머리에서 지워버려. 딴 걸 해봐. 응? 알았죠? 남자 언제 나타나는지 알려줄게요.
네. 네.
꼭 지워야 돼요. 머리에서 지워버려.
네.
내가 딱 알려줄게.
네.
지금은 스물둘이죠?
네.
어, 스물넷에 좋은 인연이 나타나.
스물네 살이요?
음, 딱 좋을 나이야.
음.
아, 여자 스물넷에, 어? 제일 이쁠 나이 아니야.
네, 맞죠.
그때는 뭐 사랑, 뭐 여자, 남자들이 막 볼 거야. 응?
음, 네.
알았죠?
네.
지금 스물둘과, 스물둘이면 뭐 그냥 세상을 다 가진 나이 아니야. 이 남자 하나 갖고 뭐 이래. 지금은 창, 앞길이 구만이고 창창한데. 그 다음에 우리, 어? 뿔리님 성격 온순하고 착하지. 어?
네.
그 다음에 사주로 봐서도 그냥 귀염상, 귀여운상 뭐 그런 거네.
어?
네.
귀여운 상이야. 사주가 딱 보니까. 내가 안 봐도 사주만 보고 외모 보는 거예요. 지금 귀여운 상이라고 남자가 따라와요. 응?
네. 네.
나는 우리 뿔리 같은 진짜 남자 잘 살게 해야 돼.
음.
떠난 남자 잘 살게 그래. 오케이, 알았죠?
네. 혹시 저 이직을 하려고 하는데, 전에 다녔던 데인데, 혹시 거기를 다녀도 될까요?
네. 이직을 하려고 한다고요?
네. 예전에 다녔던 데를, 네.
전에 다녔던 데가 무슨 일 했던 데야? 내가 그런 건 자기에 맞는 직업이 있어.
그,
직장이 아니라 자기에 맞는 직업.
아, 저, 어, 초, 음식점 같은 초밥집?
전에는 무슨 일 했어요? 초밥집에서 알바란 거 초밥을 만드는 거예요.
어, 서빙 같은 거 했어요. 뭐, 주방, 뒷주방이랑 보조 같은 거.
어, 서빙도 하고 주방하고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뿔리님은 뒷주방보다는 서빙, 사람을 대하는 걸 해야 돼.
네. 네. 네, 네.
네, 그거 괜찮아요.
네.
서빙 쪽은 괜찮아. 근데 뒷주방 이거 하지 말고 서빙 쪽 하면 갑니다.
네.
사람 이렇게 대하는 거.
<laughs> 네.
왜냐하면 사람 대하는 게 그런 일도 잘 맞고 좀 온순하고 착하고 좀 귀염상이고 그래서 좋을 거예요, 아마. 그 맞아요.
네.
그런 게 좋아.
감사합니다.
그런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자 그러면 다시 오라고 해요.
네.
알았죠?
네, 감사합니다.
봄날도 나타나서 이 년 뒤에 실망하지 말고.
네. 알겠, 네.
알았죠? 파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예.